2025년 1월 9일 별다른 웜업 없이 벤치프레스를 시작했습니다. PR을 칠 생각은 조금도 없었고 저녁 먹을 시간이었기 때문에 밥 먹기 전에 2, 30분만 벤치프레스를 하려고 했습니다. 평소처럼 빈바에서 중량을 시작해 늘려가기 시작했고 중량감은 평소와 다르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무겁거나 가볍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100kg warm-up에서 바벨을 손으로 강하게 쥐면서 미는 준비 자세를 저도 모르게 취했는데 100kg가 평소보다 안정감 있고 수월하게 밀렸습니다. 이러한 준비 자세는 전에는 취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렇게 저는 6년 동안 깨지지 않았던 PR을 하게 되었습니다. 벤치프레스 PR을 하면서 느낀 점은 OHP 할 때도 동일하게 느꼈는데 바벨을 손으로 강하게 쥐면서 밀었을 때 안정감도 올라가고 미는 힘 자체도 증가하는 걸 느꼈습니다. 벤치프레스 중량이 정체되는 데에는 여러 가지 원인이 존재하겠지만 이 영상을 보시고 혹시나 몇몇 분들에게 도움이 될까 싶어 영상으로 남겨봅니다. 도움이 되셨기 바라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